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맛대로 내 멋대로 내 맛 내 멋의 건강한 식탁입니다. 제 앞에 있는 식재료 닭고기입니다. 이거 절단육 사가지고 제가 껍질, 지방 있는 껍질 제거하고 끓는 물에 한번 데쳐낸 겁니다. 저 이거로 맛있는 간장조림 해보겠습니다. 웍에 지금 불을 넣었습니다. 이제 물을 붓겠습니다. 그리고 간장 넣겠습니다. 약간 짭조름한 정도. 그리고 생강 넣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끓는 동안 다른 재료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자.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알감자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얘는 꽈리고추입니다. 깨끗이 다듬어 놓은 꽈리고추. 큰 거는 반 자르고 꽈리고추를 듬뿍 넣어서 닭고기 육수에 잘 스며들도록. 닭고기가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에 올리고당 조금 추가하겠습니다. 처음에 닭고기 삶으면서 데치면서 기름기가 많이 제거됐는데 그래도 기름 나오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때 제가 여기에 올리고당 반 테이블스푼 넣었습니다. 반 큰술. 약간 달큰하게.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고기가 반 이상은 익은 것 같습니다. 이때 감자 넣겠습니다. 뚜껑 덮고 푹 끓여주겠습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에 넣는 감자는 조림용 감자 사용하셔야 좋습니다. 그냥 일반 감자 넣으시면은 분 때문에 이 국물이 탁해집니다. 분이 많이 나와서 조림용 감자 가능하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색도 진해지고 잘 졸여지고 있습니다. 너무 휘저으면 감자에서 분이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붉은 고추 고명으로 좀 넣어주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후추 조금 넣겠습니다. 마늘 넣겠습니다. 마늘 통마늘이 없어서 그냥 찌은 마늘 넣겠습니다. 통마늘 있으신 분은 통마늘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파 넣어주겠습니다. 파를 그 줄기 부분을 갖다가 제가 큼직큼직하게 썰었습니다. 자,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닭고기도 있고 감자도 있고 다 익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꽈리고추를 듬뿍 넣겠습니다.
나중에 익으면은 꽈리고추 집어먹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꽈리고추가 맵지가 않습니다. 뚜껑 닫고 한 번 더 졸여주겠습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오, 꽈리고추도 많이 졸았고 국물도 잘박잘박하니 잘 됐습니다. 이제 불 끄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한 방울 넣겠습니다. 맛있는 냄새 납니다. 자, 시식을 해봐야죠. 자, 고기 넣고 닭다리도 있고 감자도 있고 닭고기 육수가 푹 들어간 꽈리고추도 있고 국물 먼저. 처음에 살짝 짭조름하게 넣었는데 지금 아주 간이 딱 좋습니다. 닭고기에 스며들고 고추에 스며들고 감자에 스며들고. 감자. 뜨거워. 맛있어. 감자는 항상 맛있습니다. 거기에 닭고기 물이 배어서 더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꽈리고추. 꽈리고추도 맛있고 약간 생강 냄새 나면서 닭고기 잡내는 하나도 안 납니다. 닭고기. 닭고기 맛있는 거는 뭐 두말할 나위 없고. 여러분 늘 닭볶음탕 하면은 아주 매운 고추장에 고춧가루 넣어서 빨갛게 많이들 해 드시죠? 간장 넣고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어린애들도 즐길 수 있고 나이 드신 분들 또 속 안 좋으신 분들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매운 거 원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한두 개 섞으면 칼칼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